손목이 잘릴 수도 있어요. 카드 긁었다고 손목을, 아, 내 손목, 어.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야 어게인. 아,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갤럭시 S9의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 솔직히 구입을 한 방에 팍 하고 싶은데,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이 있는지라 이제 저희 총대장님께서 허락을 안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남자가 뭡니까? 지르고 보는 거죠. 지르고 용서를 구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혹시 막 카드 긁었다고 해서 막, 아, 예, 지금 이렇게 손, 손목이 잘릴 수도 있어요. 카드 긁었다고 손목을, 아, 내 손목, 어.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어쩌겠어요. 일단 지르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어, 지금 보시면은 금액이 갤럭시 S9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 코랄 블루 하시게 되면 백십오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모델도 가격을 같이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S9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가 백십오만 오천 원, S9 플러스 육십사 기가가 백오만 육천 원, 그냥 S9 육십사 기가가 구십오만 칠천 원. 보시면은 솔직히 에스 나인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안 구입, 구입을 좀 미루시는 게, 원래 화-, 작은 화면이 좋으시다면은 에스 나인이 좋겠지만은 이제 기능이 좀 틀려요. S9 같은 경우는 메모리 용량도 틀리고, 지금 이백육십오 기가 이 메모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차, 아, 차례. <laughs> 이 메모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시스템 메모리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음, 금액별로도 크게 차이가 없으세요. 보시면은 십만 원 차이예요. 똑같은 육십사 기가인데 십만 원 차이입니다. 십만 원 차이면은 듀얼 카메라도 있지, 메모리도 틀리지. 그 외에는 뭐 거의 비슷하긴 한데, 그 물론 액정도 크죠. S9 플러스가. 그래도 오 점 팔 인치, 육 점 이 인치 차이니까 어차피 영 점 사 인치 차이인데, 이왕이면은 크게 부담이 없으시다면은, 어, 육 점 이 인치로 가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S9 플러스로. 어차피 십만 원 차이인데다가 여기서 육십사 기가랑 이백오십육 기가도 보시면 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십만 원밖에. 그러면은 당연히 이백오십육 기가를 구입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구입 시 혜택이 틀린데 S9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를 구입하시면은 AKG 유무선 헤드폰을 주고요. 와이티 오십 비티. 그냥 S나 S9 플러스 육십사 기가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덱스패드만 줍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정확한 게 S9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면 두 개를 다 주는 건지 아니면 얘만 주는 건지, 이왕이면은 이백오십육 기가를 제가 살 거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할인되는 혜택을 제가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옥션, 뭐 지마켓, 뭐 티몬, 뭐 지구 등 여러 군데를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옥션이 제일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결, 금액 낸 게 백사만 오천 원. 지금 정가에서 십일만 원을 할인받은 거죠. 백십오만 오천 원에서 백사만 오천 원이니까 십일만 원을 할인받은 겁니다. 거기서 나중에 스마일페이에서 최대 이만 원, 그러니까 만 오천 원 더하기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제 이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근데 영 점 오 퍼센트니까, 자, 계산기를 준비했습니다. 만 오천 원 더하기 영 점 오 퍼센트니까, 근데 위에 같은 경우는 최대 이만 원, 여기는 이만 원이라고 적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삼만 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뭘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만 원, 위에는 삼만 원. 일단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주문서에 보시면은 백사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실제로 구입하는 금액이 백만 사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여기서 일단 만 오천 원이 빠지겠죠? 빼기 만 오천 원 할인을 스마일 캐시에서 빠지니까 거기서 빼기 영 점 오 퍼센트를 빼게 되면은 백이만 사천 원, 백이만 사천 원, 백이만 오천 원 정도, 백이만 오천 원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캐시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스마일 캐시로 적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그 금액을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요. 총 구입 비용은 백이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 거죠. 백십오만 원짜리를. 네. 이렇게 할인 받는 방법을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옥션에 들어가셔서요. 지금 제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옥션에 들어가셔서 스마일 클럽이라고 있습니다. 한 달 공짜예요. 아마존 같은 걸 사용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아마존도 프라임이라고 있죠. 그것처럼 이제 옥션이나 지마켓 스마일 클럽이 있나 봐요. 요거를 한 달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한 달을 이용 무료로 이용하고 일 년에 삼만 원의 금액으로 이제 스마일 클럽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 스마일 클럽 같은 경우는 뭐 이것저것 혜택이 많긴 한데 뭐 배송비 무료 쿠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삼만 원의 연회비로 이 정도 혜택이면 괜찮긴 한데 저는 하지 않을 겁니다. 조금 요거를 구입하고 해지를 할 거예요. 네, 요렇게 이제 스마일 클럽을 가입하게 되면은 이제 쿠폰이 잔뜩 받습니다. 그 쿠폰을 받게 되면은 최대 오천 원을 더 할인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거, 그거 말고 스마일 클럽에서 이제 쿠폰 포인트로 들어가셔갖고 쭉 내려보시면 아까 기본적으로 제가 오천 원 추가 쿠폰은 다 받은 거고요. 뭐 여행 쿠폰이라 얘는 필요 없고 오 종 카드 할인 쿠폰이 추가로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요거는 최대 육천 원 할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니까 구 퍼센트 할인을 사용하시는 카드사에 맞는 쿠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받으셨으면은 자, 여기로 들어가고요. 저는 이제 이백오십육 기가를 구입할 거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기가, 저는 코랄 블루가 지금도 노트 에프이를 사용 중인데요. 그것도 지금 코랄 블루를 사용하고 있는데 꽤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장바구니로 들어가시고요. 아, 배송 방법 택배죠. 저는 인천 살고 있으니까. 자, 장바구니로 가겠습니다. 장바구니로 가서 아까 전에 한번 담아놨었는데, 아, 여기서 쿠폰 적용을 누르겠습니다. 쿠폰 적용 누르시면은 이게 보이시죠? 브이브이아이피 요게 스마일 클럽을 가입해서 준 쿠폰이에요. 물론 지금 브이브이아이피나 브이아이피 등급이신 분들은 바로 받으셔서 혜택을 받으시면 되지만은, 그게 아니시면 아까 스마일 클럽에 가입하셔서 스마일페이를 받으시면은 이 육천 원은, 그러니까 천 원을 조금, 천 원을 더 할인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카드사별 추가 할인. 네, 요 회, 요 카드사 중에 하나를 결제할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쿠폰 적용을 누르게 됩니다. 보시면은 만, 아, 만이 돼. 백만 사만 오천 원, 네, 구입이 가능하신 거고, 여기서 주문 결제를 누르십니다. 네, 하나만 구입합니다. 네, 두 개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뭐 보시면은 요렇게 다 돼 있고요. 어, 뭐 배송지하고 다 정해 주시고, 결제 정보 입력에서 보시면은 스마일페이로 결제를 꼭 하셔야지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뭐 오천 원이라고 돼 있는데 뭐 실제로 뭐 만 오천 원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해준다니까 믿어봐야죠. 네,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결제가, 이 손목이, 이 손목이 이렇게 우리 조여사님이, 우리 조여사님이, 저, 저, 조여사님이 제 손목을 자를 수도 있어요. 손목이 잘릴 수도 있는데, 그건 전부 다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회수가 많아지고 하면은 저희 조여사님이 허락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 이거 됐으니까 허락은 해줄게. 빨리 네 기존에 있던 폰 팔아치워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많은 이제 아이티 리뷰 하시는 분들은 휴대폰을 뭐 아이폰도 있으시고 뭐 갤럭시도 있고 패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뭐 그런 분들은 보통 보니까 다들 총각이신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꽉 잡혀 사는, 꽉 잡혀 사는, 꽉 잡혀 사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순간 뭔가 왔네요. 스마일페이에서 아, 결제가 완료됐다고. 아, 네, 보시면 결제가 완료됐다고 스마일페이에서 왔습니다. 네, 적립 예정이 오천 원이라는데 뭐죠 이게? 만 오천 원이라 그랬는데 일단은 꽉 잡혀서 할 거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용서를 구하고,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뉘앙스를 풍겼어요. 이거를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일단 질렀으니까 제가 열심히 더 벌던지 열심히 뛰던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튜브 구독을 눌러주든지. 지금 제가 채널을 세 개 운영 중인데요. 물론 세 개 다 개털입니다. <laughs> 그나마 두 달 전에 시작한 아담스 패밀리 채널이 이제 백삼십 명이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제가 며칠 전에 시작을 한 거라 한 채널에 너무 우후죽순으로 섞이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불편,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불편하실까봐 일부러 채널을 한번 나눠봤어요. 어차피 유튜브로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살아야죠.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어, 이상 이렇게 해서 이제 백십오만 원짜리, 백십오만 오천 원짜리 갤럭시 S9 플러스를 백사만 오천 원에, 그리고 이제, 어, 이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만약에 이만 원 캐시백을 받는다면 백이만 오천 원에 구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AKG 헤드폰을 받으면 저는 그런 헤드폰을 별로 딱히 쓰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도 쓸만한 헤드폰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아마 중고나라행으로 빠이빠이 하지 않을까 합니다. 만약에 그걸 판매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이제 차액이 들어오니까 백만 원 이하까지도 이제 구입한 걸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갤럭시 S9 사전 예약을 마쳤는데요. 이제 삼월 팔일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발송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 삼월 팔일 날 발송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언박싱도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조금 하드코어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휴대폰을 못 살게 굴어요. 예전 같은 경우는 아이폰은 탈옥하고 패드도 탈옥하고 뭐 갤럭시 같은 경우는 루팅하고 이렇게 썼는데 삼성페이가 너무 편해서 그 이후로 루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삼성페이가 너무 편해서 이것저것 루팅해서 뭐 이것저것 많은 기능들을 살리고 죽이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있고 삼성페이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루팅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루팅도 안 하니까 조금 더 오히려 마음이 홀가분하더라고요. 수정으로 쓰니까. 네, 이상 캡틴 아담이었고요. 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지르신 분들, 아, 당신들은 상남자, 상여자. 네, 말씀드렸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는 당신은 센스쟁이, 멋쟁이, 유후후. 감사합니다. 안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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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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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